아,
아, 이게 왜.
이거 내가 해야 될 것 같은데 다.
오빠 밑으로 내려왔다. 이거 나 살리면 안 돼. 아, 나무까지. 여기 앞.
내 쪽 봐줘, 쏴줄 수 있나?
네, 잠시만요.
바로 앞에 있어요.
기절.
나이스. 집에 있음 이제. 위로 올라왔다.
집 옥상? 아직? 한 마리는?
어, 가자. 올라왔어? 님 위에 있고.
네.
한 명 내려왔다.
대기절. 내 바로 위에.
나이스. 좀 됐다.
아,
Nice. Last.
나이스. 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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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 애들.
Last 아니야, 쟤?
음, 뭐 났어요.
아닌가? 기절 많이 돼 있잖아.
네, 저 위에가 라스트인 것 같은데.
집에 있음. 일단 집에 있음.
오른쪽 발소리
집에 가다.
아, 저 나와 위에 있어요, 쟤.
났어요, 저번에.
나온다.
저번에 오른쪽 발.
베란다. 아이고. 둘 다 장기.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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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빡세다.